요런 거는 알다란 거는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.
만 원. 뭐 해 드실라고? 이거 해 먹으려면 이런 걸로 해.
어, 이만 원짜리야 만 팔천 원.
해 먹으려면 만 칠천 원. 에?
요런 거는 만 삼천 원.
야가 만 원. 살은 많아. 만 원. 요거는 만 오천 원짜리 만 삼천 원.
요런 거 그거 이만 오천 원만 주세요.
이 킬로면 이만 오천 원.
삼만 원인데.
요거는 이만 원짜리 내가 이제 만 칠천 원까지 드릴게.
안 그러면 요 살아있는 키로에 이만 원. 요런 거 만 팔천 원 알 들은 거.
이렇게 큰데 만 올라가면 그것도 이상한 거야, 사장님.
요거 만 삼천 원, 이 킬로에 이만 오천 원.
일 킬로에 세네 마리.
쑥게. 쑥게는 싸고 알게는 다 이만 원짜리야. 만 팔천 원. 다 백 퍼센트 알 들었어요.
좋아요. 제일 좋아.
이거 어떻게 포장을 해주시나?
예.
언니 박스는 이천 원이야.
예, 요거 이만 원짜리예요.
다 나한테 주면 내가 사다가 해드리고 아니면 내가 여기 담아주면 이렇게 꽁 덜면 팔아.
만 팔천 원 드린다 했잖아. 여자. 남자는 만 삼천 원.
빼달라면 해주고 아니면 사다 달라면 사다 주고.
이 킬로에 이만 오천 원.
좋아요. A급이야. 키로는 잘 받아가 언니.
이만 오천 원.
이게 알이 들은 거예요?
일 킬로만 달아봐.
만 원이야, 만 원.
큰 걸로는 언니 세 마리밖에 안 올라가.
만 원씩.
일 킬로야 언니, 일 킬로.
만 원.
만 칠천 원.
만 원씩. 근데 언니 이거 포장을 해줘야 돼.
그러니까 이천 원 주면 내가 사다가 해준다고.
예, 예.
몇 킬로 드려?
언니 이 킬로그램 해야 되잖아, 언니는? 일 킬로그램 저거 해가지고.
이 킬로야? 예.
일 킬로그램만 해도 될 것 같은데, 우리는. 아, 일 킬로그램 안 돼, 일 킬로그램.
야가 이 킬로.
만 원이야, 만 원.
야가 일 킬로 넘었죠?
네.
박스 포장해드려요.
주려고 오빠. 난, 어, 주려고.
박스 이품이야.
만 원이야, 만 원. 우리도.
아이고 죄송합니다.
잠깐만요. 박스 사갖고 올게요.
너무 아쉬워서. 예, 예, 이 언니 얼굴 알아요, 저는.
아니, 오장이 썩어.
이거요, 둘레 여섯 마리 줬어요. 그거라. 내가 쑥게라도 한 마리 가져갈게. 어, 내가 기억해. 만 삼천 원. 키로에. 커요, 만 오천 원짜리야. 만 삼천 원. 딴 데 이만 원씩 다 받더라고, 나. 우리도 봐도 만 팔천 원. 언니, 이거는 쑥게. 쑥게라도 살은 좋아요. 크기도 좋고. 여자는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. 백 퍼센트 다 좋아, 이거는. 크기가 좋아요. 알 다 들었어요. 어.
이거는 숙게 않게. 저기다 많이 달라 그러세요. 물도 없고 언니야. 다른데 이만 원씩짜리에 넘는 거야. 이만 원인데 만 팔천 원.
야, 만 원씩.
요거 이만 원짜리예요. 이만 원짜리. 내가 만 팔천 원씩 드리는 거죠. 이만 원짜리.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. 어, 여자. 요런 거는 만 삼천 원 남자.
꽃게 하세요, 꽃게.
받아. 두 마리 만 오천 원 가져가셔. 만 원짜리인데. 언니 두 마리 이만 오천 원 가져가셔.
언니 내가 하나 더 드릴게요.
어. 두 마리 이만 오천 원 가져가시고.
두 마리 만 오천 원?
만 원에 만 원.
다 똑같아.
삼 킬로그램.
어머나, 찍었어.
맞아, 난 무서워.
힘이 세네, 쬐깐한 게.
응. 저거 물리면 손 잘라줘.
음, 삼 킬로그램 이만 원?
어디 있어?
안 이쁘니까
응.
뼈뿌리 보시면은 뼈하고 그냥 머리도 다 버버리세요.
내가 보여.
이모, 삼촌 어디 갔어? 딸딸이 왜 안 가져와? 언니는 삼촌. 다 언니 온다. 노란 거. 그 택배회사에서 내 주소 못 보내서 못 오겠어. 어, 오라버니. 어, 그 작은 박스 있잖아.
저 같은 경우는 막 양념을 싫어해요. 왜, 왜냐면 네, 소금구이를 해서 먹거든요.
삼촌 어디 갔어?
그래서 깻잎에다가 뭐 집에 묵은지 있으면 묵은지를 찍고, 그래서 중요한 건 깻잎. 이게 딱 일 킬로그램예요. 한 마리 더 드릴게요. 아, 예. 좀 이거 좀 괜찮거든요. 죽었는데.
완전 죽진 않았어요. 내가 바빠갖고 일부러 죽여갖고 파는 거예요. 딴 데 다 물에 저렇게 담가놓고 파는데 보세요. 대신에 오천 원 싸게 팔아. 이 양념에서 식당에서 파는 거는 밖에 수족관은 살을, 살아있잖아요. 양념은 의심이 많아서 저도 양념하면 이게 냉동인지 생물인지 몰라요. 어?
사장님 이거 어떻게 하는데요?
키로 이만 원이에요?
키로 이만 원이요?
뭐 미안한데 이거 한 번만.
살아있는 거예요. 뭐 깨끗하고 좋아요. 가격은 뭐 어디 가나 제일 좋은 게 삼만 원이에요, 형님.
낙지가 만 원씩 만 원씩. 두 마리 만 오천 원 가져가셔 언니. 한 마리 만 원짜리 두 마리.
두 마리 만 오천 원.
꽃게 만 원에 만 원. 꽃게 하세요 언니. 만 원씩 가져가 만 원씩. 만 원에 만 원.
가져가세요. 자연산 우럭.
어, 이 낙지도 많이 왔네?
자연산 우럭이에요. 키로에 이만 원씩 그냥 가져가세요. 진짜 자연산 양식보다 싼 거예요.
낙지는요?
낙지는 세 마리 만 원, 일곱 마리 이만 원 드릴게요. 좋아. 세 마리 만 원, 일곱 마리 이만 원. 세 마리는 만 원, 일곱 마리 이만 원. 이거 진짜 연하고 맛있어요.
만 원, 이만 원.
이만 원.
이만 원짜리 사 손질해줄게. 색감은 못 해줘도 저기는 해줄게. 매운탕 끓이 찜. 만 원. 만 원 드려, 만 원.
아구 만 원.
올맥이 만 원.
아구도 만 원, 물메기도 만 원.
언니 얘도 만 원씩이야.
아니, 애들은 탕탕해 박스는 사다 드린 게.
이거 먹어도
자, 살아있는 갑오징어 드려가세요. 횟감용 갑오징어.